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땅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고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세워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도 역사하여 주심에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이 오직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와 능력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만나 주심과 들어주심과 또한 우리의 기도를 허락하여 주심과 응답하심이 복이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을 위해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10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1장 10절에서 15절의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1장 10절에서 15절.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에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자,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며 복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선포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행한 여호수아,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행한 여호수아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우리가 선포한 말씀 중에 15절 말씀이 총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10절에서 15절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지켜 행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 안에 기록된 말씀이 있는 것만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믿음은 어디에서 출발하느냐? 들음에서 출발한다 그랬어요. 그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이 내 생각과 마음에 얼만큼 새겨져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도 함께 성장하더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자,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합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것이 없다고 했죠. 우리가 지금 여호수아서를 보면서 여호수아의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어요. 자기 생각, 자기 뜻은 초반에는 있었는데 뒤로 갈수록 없어요. 그리고 자기 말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 말씀이면 그냥 아멘하고 가는 거예요. 이게 여호수아의 특징이죠. 그 여호수아의 충성됨, 여호수아의 신실함, 이것은 모세 때부터 이미 보여줬던, 이미 증거되었던 사실이죠. 모세에게 충성했을 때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눈여겨보셨어요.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큰 일도 맡길 수 있겠다. 그래서 모세의 다음 후사로서 세우게 됐고, 하나님은 역시 여호수아를 세워놓고 놔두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 도우신다는 거죠. 여호수아가 말씀대로 행하니까 하나님이 다 해버리셔요. 하나님이 다 이루셔요. 하나님이 다 승리하셔요. 그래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만 하면 모세는 엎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셨는데 여호수아는 말씀을 갖고 사니까 그냥 하나님이 다 이루시더라. 이것이 우리가 배워야 될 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물론 말씀을 붙잡는다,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 이것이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만 한다라고 했지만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는데 여호수아는 모세가 그 명령한 것, 모세가 말한 것을 기억해요. 그것을 기억하고 여호수아 1장 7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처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이 말씀을 네가 따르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너는 이것이 내가 너에게 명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그 말씀을 붙잡고 따라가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시더라. 자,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고 인생이 되고 신앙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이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인생의 성공 비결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10절입니다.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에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랬어요. 하솔, 성, 요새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당시 가나안 북부의 가장 크고 강력한 왕도였습니다. 크기는 약 200에이커 정도 된다고 했었죠. 여리고성이 8에이커니까 여리고성이 25개가 있어야 이 하솔성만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리고성도 크다고 했는데 하솔은 여리고성의 25배나 크다. 그러면 군사력도 그만큼 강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하솔은 당시 가나안의 군사적, 정치적 중심지였기 때문에 당시 가나안 북부 동맹군의 주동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하솔을 취하고 그랬어요. 여호수아는 북부 동맹군의 주동이었던 하솔은 다른 어떤 성읍보다도 먼저 가서 정복했다는 거예요. 하솔을 정복하면 나머지는 정복하기가 쉬웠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이 주동이었던 하솔, 이 주동이었던 하솔을 먼저 정복해서 진멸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13절에 가서 보면은 특별히 불살랐다라고 하는 성은 이 하솔성밖에 없어요. 다른 성읍들은 그대로 두어요. 자, 그 왕 그랬어요. 하솔 왕 야빈을 가리키죠. 야빈은 이름의 뜻이 하나님이 감찰하신다, 지략가, 지식이 있는 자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사기 4장 2절에 보면은 당시 하솔성을 통치하던 최고 군주에게 붙여졌던 일반적인 명칭이 바로 야빈이라고 하는 거예요. 애굽왕에 보면 애굽왕을 바로라고 부르죠. 예, 바로 이 하솔의 왕은 야빈이라 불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야빈은요, 이렇게 하나님이 감찰하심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지략가예요. 하나님을 알고 있는 자예요. 지식이 있는 자. 자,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오히려 그가 가진 막강한 군사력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주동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그 이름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야빈은 여호수아 군대에게 정복당하고 죽임을 당하게 된 것이죠. 잠언 11장 21절의 말씀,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니. 자, 바로 그거죠. 야빈이 동맹군을 모으고 모으고 모았어도 벌을 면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죠. 11절입니다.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그랬어요. 여기서 진멸하여, 이것이 하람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이 하람이라는 전멸하다, 분리하다, 바치다, 구별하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왜 진멸하는 것인데 바치고 구별하느냐, 이걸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을 받기 위해서 분리된 것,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기로 바쳐진 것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진멸하여, 이 진멸한다는 것이 뭐냐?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한 것이라고 얘기했고, 하나도 남기지 않은 것은 무엇 때문이다? 불로 불살랐다. 예, 자, 칼로 죽여서 하나도 남기지 않았는데 그 하나도 남기지 않음을 불로 살라버렸다라고 하는 것으로 더 확인시켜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7장 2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집행관의 자격으로서 이 모든 일을 행하고 있고 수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2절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그러죠. 진멸했다고 끝나지 않고 바쳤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자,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 같이 하였으되 그랬어요. 바치되, 이 바치되가 여기서도 하람이에요. 앞에 진멸하다가 하람이었죠. 바치되, 이것도 하람이에요.
자, 그러면 바쳤던 것, 넘겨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람인데 이 하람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봉헌, 바치는 거, 드리는 거죠. 두 번째는 진멸이에요. 그러니까는 여리고성을 진멸시키는 것이 하나님께 바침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했고요. 그리고 이 진멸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그들을 쳐 죽인 것이기 때문에 헌신, 봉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두 돌판을 들고 내려왔는데 이스라엘이 어떤 상황이었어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섬기고 있었단 말이죠. 그때 모세가 저 우상을 섬기는 자는 그쪽 편에 서고 하나님을 섬기겠노라 하는 자들은 이쪽 편에 서라. 그래요? 자, 그 금송아지 편에 섰던 사람이 약 3,000명이 돼요. 그들을 쳐 죽인 사람들이 레위 사람들이에요. 그때 뭐라고 기록하냐면 레위인은 그날에 봉헌하였더라. 하나님 앞에 그들이 그 형제들을 우상 숭배한다고 죽이라고 하는 그 명령에 칼을 들고 일어서서 그들을 쳐 죽였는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바로 그 모습을 지금 여호수아는 명령을 따라 심판으로 그들을 멸절시키는 것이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진멸하여 바치다, 철저하게 파멸시키다라고 하는 뜻인데 이 뜻은 헤렘, 아까 하람이라고 그랬죠. 하람에서 연결되어지는 것이 헤렘이에요. 이 헤렘은 철저한 파멸을 의미하죠. 여호수아 군대가 진멸한 거의 모든 성읍에 대해서 사용되고 있는 말이 이 하람 또는 헤렘이라고 하는 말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그랬어요. 자기 생각, 자기 뜻은 일도 없어요. 들은 말씀에 자원하여 아멘하고 실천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신앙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라고 하는 거죠. 신명기 7장 1절 2절 말씀, 신명기 20장 16절 그리고 17절 말씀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나안 족속 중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두 진멸하라 라고 명령을 해요. 그 명령을 따라서 그대로 행하고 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명령에 철저하게 순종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15절에 자세하게 좀 더 보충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13절을 봅니다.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다고 했어요. 10절에 하솔을 취하고 그랬어요. 여호수아는 북부 동맹군의 주동이었던 하솔은 그 다른 어떤 성읍보다도 가장 먼저 철저히 정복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여호수아가 본보기로 특별히 하솔만 불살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불사르지 아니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신명기 6장 10절의 말씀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의 거주지로 사용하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성을 점령하고 부수고 근데 그곳을 살아야 되는데 또다시 무엇을 짓기에는 굉장한 노동이 필요하단 말이죠. 그러니까는 들어가서 불사를 것은 불살랐고 취할 것은 취했으나 여기서 다른 성읍들은 그대로 다 사람을 죽이고 그 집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거주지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라고 말씀해요. 자, 여기서 신명기 20장 16절 말씀에 보면은요, 가나안 족속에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예외 없이 모두 진멸하라 했습니다. 그러나 여리고 성만은 제외하고 그 성읍의 재물과 가축은 전리품으로 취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줬어요. 그러면 여리고 성읍은 왜 하나도 취하지 말라고 했느냐? 그것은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이 정복한 첫 번째 성읍이었어요. 그리고 여리고성 전쟁은 전쟁이었기는 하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였다. 거기서는 총이나 창이나 이런 것을 쓰지 않았어요. 창이나 그때 당시에 칼을 쓰지 않았어요. 그냥 순종했어요. 돌으라 돌았어요. 지르라 질렀어요. 그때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그들은 여리고성으로 진격하여 들어가면서 그것을 정복했다. 그래서 이것은 나타티 전쟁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이미 이겨놓으신 승리를 믿음의 눈으로 확인하는 전쟁. 이것이 나타티 전쟁이에요. 그래서 여리고성은 전쟁이기는 했으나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였고 여리고성 자체는 예물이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여리고성을 제외한 남은 성, 이제 두 번째 성부터는 너희가 그것을 빼앗아서 취할 수 있다라고 허락해 주신 겁니다.
자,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그랬죠. 자, 이 명령의 체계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이 질서예요. 이 질서는 육적인 질서도 있지만 영적인 질서도 있었다. 왜? 하나님이 등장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라고 하는 결론을 딱 지어주죠. 자, 12절 말씀을 보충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출애굽기 34장 11절에서 16절, 민수기 33장 51절에서 56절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두 번을 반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면 모두 진멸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셔요. 자, 신명기 7장 1절에서 2절, 20장 16절에서 17절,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족속 중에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두 진멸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은 대로 전해요. 자, 그렇게 명령했을 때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명령에 철저히 순종한 것은 곧 하나님 말씀대로 철저하게 순종한 것임을 분명하게 증거하는 것이 15절 상반절이죠. 여호와는 모세에게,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이것을 딱 보여준단 말이죠. 자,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마음에 담고 지켜 행하는 자를 통해서 승리하게 하셨다는 것을 또 한번 확인시켜줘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고 모세가 그대로 여호수아에게 명한 말씀을 여호수아는 마치 자기가 직접 하나님께 들은 것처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의 말, 모세의 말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모세가 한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은혜 받는 첫 번째 조건이에요. 목사가 설교한다는 것을 그냥 사람의 말로 들었다. 그러면 그냥 아, 오늘 좋은 말 들었다. 오늘 괜찮았어. 오늘 조금 은혜 받았어. 이 정도로 끝나요. 근데 하나님 말씀으로 받았다. 아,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직접 받아들이게 되면은 이 생각과 마음이 달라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로 듣는 것이 복이다. 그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오늘의 내게 큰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마치 직접 하나님께 들은 것처럼 빠짐없이 모두 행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그대로 가감없이 전달해주는 모세, 그 명령을 받아서 철저히 실천에 옮기는 여호수아, 그 모습에서 선임 지도자와 후임 지도자 사이에 여기 연결점을 하나 보죠. 아름다운 신앙의 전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름다운 신앙의 전수가 있다. 자, 많은 교회들이 정말로 그 교회를 개척한 목사님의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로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할 수 있었어요. 근데 그 일대 목사님이 이제 은퇴를 하시게 돼요. 그러면 후임 목사님이 오게 돼요. 근데 후임 목사님의 영성이 초대 목사님의 영성을 따라가지 못하면 그 교회는 분열이 일어나요. 이게 우리가 보고 있는 현실이고 안타까움이죠. 신앙의 전수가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능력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순종이 따랐느냐예요. 그 말씀의 마음에 새겨진 말씀 앞에 아멘하고 순종하느냐, 아니면 내가 배운 지식과 내가 갖춘 능력과 내가 갖춘 재주를 통해서 목회를 하려고 하느냐. 이게 선임과 후임의 차이라는 거예요. 교회를 개척한 목사는요, 엎드려서 눈물 흘리며 땀 흘리며 성도들과 함께 헌신하여 교회를 세워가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요. 근데 후임들은 그것이 앞에 약간 먼저 갖춰져 있었기 때문에 들어오는데 그만큼 엎드리지 아니한다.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여호수아는 어때요? 모세가 엎드렸듯이 엎드려요. 모세가 말씀 앞에 섰듯이 자기도 서요. 모세가 순종했듯이 자기도 순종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왕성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전쟁을 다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전쟁을 하나님이 이기시는 것을 보고 누릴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여호수아는요, 하나님께 직접 들었든지 모세를 통해서 들었든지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순종하여 실행하는 위대한 신앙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켰어요. 이제 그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을 정복하도록 하셨은 줄 믿습니다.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이처럼 내가 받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대로 지켜 행하여 하나님이 대를 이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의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군대로 승승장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봅니다. 참으로 믿음이 전수되고 신앙이 전수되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재주를 통하여 민첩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과 듣게 하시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 즐거움이 되고 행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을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보고, 그 말씀을 따를 때에 하나님이 이기게 하심을 보고, 그 말씀을 따를 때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모든 은혜와 복록을 받아 누리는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만나주시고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며 복되게 하여 주사 오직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 앞에 사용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만 세세토록 존귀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